십오만 원 썼다고. 십오만 골이 아니라.
아, 여기다 어떻게 십오만 원을 써.
칠칠이 안 깎여.
아, 뻥치지 마.
적준아 봤지?
안 믿네.
이걸 어떻게 믿어, 씨.
아, <laughs> 안 믿네. 아, 간다.
어떻게 하더라?
일단 왼쪽 머슬 메모리 올려.
공대장 어떻게 하더라?
아, 공대장 처음에 모이면은 가운데에서 양 내가 할게, 내가 할게.
<laughs> 너 할래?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태워주시는데 이 정도는 해야지.
내가 태우는 거 맞냐, 근데?
Demonic 몇이었냐? 아, 일육이삼이었네 템랩도?
어. <laughs>
<laughs> 미친. 앞둥이가 한 셋?
이 창모드라서 이 텍스트가 다 깨져 보이거든?
응?
<laughs>
<laughs> 자, 도발 전태 이거 스피어 샷이 아니라 버스트 캐논에다가 Charging Stinger 이렇게 하고 이거 쓰고 요거 쓰고 요거 쓰고 한 번 더 한 번 더 쓰고. 야, 나 왜 아가랑 왔냐?
<laughs>
그러면 각성기 눌러주고
어디 어디야? 여기야?
Charging Stinger.
치적 들어갔어?
하, 하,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가겠냐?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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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확실히 고기 하니까는 이게 빨리 준다. 선택 키고 통통 통 통.
좋아 좋아. 밀리지 않아, 밀리지 않아.
그럼 고기잖아. 그럼 우리 넬라 카운터.
지금.
Oh shit. 응, 안 뺏겨? 시. 응, 안 뺏겨? 오케이, 봐드림. 우리 넬라 안 뺏겨? 오케이.
게임 재밌게 한다.
절대 안 뺏겨? 오, 진짜 했다.
<laughs> 야, 좆됐다.
어, 야! <laughs> 아, 이거 워로드 없으니까 놓치네. 도발 이백, 삼천 따당땅. 오, 넬라굿. 도발 스피어 샷. 아, 어, 워로드 재밌다. 아, 진짜 워로드 너무 하고 싶었는데. 어라?
어, 그래도 잔열이야.
잠깐, 잠깐만. 딜러 나머지.
반잔인데 하나가 사십팔 퍼네?
<laughs> 어라.
<laughs> 너무 오랜만에.
도발. 아, 잘못 눌렀다.
자, 일단 여기서 악몽 켜줘야 되고.
이거 따당땅. 이거 슛. 이거 하고 그 다음에 이거 켜주고 넬라 써주고
그러면 치적. 어? 치적이 더블?
그 다음에 곱삼.
땅! 어, 헷갈려.
아, 정화가 아니네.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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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그 다음에 도발 버스트 캐논.
스킬 아껴놓고
오, 딜 잘 나와. Charging Stinger. Spear shot. 응, 넬라 써주고.
그냥 다 두드려 맞으면서 딜하고.
어? 나 전태를 안 켰네. 그러면 이때 전태 끼고 요거 요거 평 요거 요거. 어디 가셨어요?
이게 어글자가 나였고.
아, 저기 가셨네요.
여기서 카운터 나이스. 확, 확실했고 버스트 캐논.
는 내가 치고. 아 이게 처음 어글자 끝까지 쫓아가네.
어, Charging Stinger 실패했고 여기서 넬라 써주고.
눈깔, 눈깔?
어?
눈깔? 안 보는 눈깔.
응, 워로드는 그건 몰라. 이러려고 워로드 했지. 어? 나 갈 뻔했는데 방금? 콩, 콩, 콩.
우리 도화가 날아다닌다.
<laughs> 도화가야 넬라 받아.
<laughs>
아, 일, 이잖아. 야, 개빨리 끝나겠네. 끝났는데 벌써?
아이.
Charging Stinger Spear Shot 넬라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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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피면기로 씹어주고.
도발 스피어 샷.
나이스 도발. 근데 스킬 없고.
도발이 아니라 그냥 죽었던 것 같은데. <laughs>
아 야 데몬이 개쎄.
아, 맛있다. 어, 맞다. S도 남아있잖아.
아 난나 따뜻하네.
그치 그치. 십 분 컷 했는데? <laughs> 야미. 오! 야, 진성!
어 또? 오! 야 근데 왜 너 혈 너 뭐 투사도 없냐?
<laughs> 조용히 하세요.
야 그러면은 나도 얼추 비슷하게 한 것 같은데 저 정도?
그치? 내 생각에 너네 둘이 계속 구십 퍼센트 했어.
<laughs> 투사도 없어. <laughs>
<laughs> 풀딜 넣어서 한 오천, 육천 뜰걸? 선생님 저 쿠쿠도 한 판.
아. <laughs>
그럼 더보기 무료야? 아, 아 이번 주 하나도 안 돌아서 더보기가 무료가 아니구나.
그러면 하지 마 더보기.
했어? 계승하고 갈까?
그래도 칠칠 어떻게 깎았나 한번 보자.
아, 보지 마, 이씨.
칠칠사야 심지어?
조용히 하세요. 고기 일 등도 칠칠삼이니까 조용히 하세요.
<laughs> 걔는 삼이잖아.
시발
너는 사잖아.
시발. 스카우터 이십사, 이십오 사기친 거 봤어?
어.
그래서 벌 받나 생각했다니까 난 진짜로.
어 근데 맞는 말인 것 같긴 해.
벌 받아야지.
하긴 뭐 거기서 삼백만 원 골 아꼈으니까
그치, 그치. 삼백만 골 아꼈 그럼 백오십만 원을 아꼈네?
거의? 아, 아닌가? 하, 이십사에서 이십오 올라가는 게 평균이 삼백만 골이었나?
근데 너 한 네 번 누르고 붙은 거 아니야?
다섯 번?
그거는 그거나 하지. <laughs>
<laughs> 야, 다섯 번이어도 대충 한 천 골, 만 골 차이나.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안 붙으면 무기로 하나, 둘, 셋, 넷, 다, 열.
아, 무풍 구십 나이스. <laughs> 엄청 급하게 왔는데 없네.
어 안 받고 있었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Oh shit. Oh shit.
오 쉣! 오 쉣, 뭐야? 이게 Gunslinger?
어 서포트 없어도 되겠는데?
<laughs> 정, 아!
너가 치마 입으면?
야, 그래도 그래도 형규야, 너 이거 종신계약이야.
뭐가?
나 일오사공 찍을 때까지 나랑 같이 돌아줘야 돼.
아 그래?
어.
<laughs>
그래 그래.
에헤. 눈치 챙겨야지 얻어타면. 하고 도발 이거 버스트 캐논 바로 실패했고 Charge Stinger.
아!
자, 어, 버스트 캐논. 어렵다 전태.
고기요?
보기 어려웠네. 암수 도발 Charge Stinger 따당땅. 잠깐만, 나 나 나 나.
아, 백점프 했어?
으흠. 아, 스페이스바 이거 적응해야겠네. 휴, 힘들다. 전태 아니 고기 워로드 다들 고생하고 있었구나. 암수 넣어주고 도발 써주고 카운터 써주고. 오케이, 일 인분.
이거는 리퍼다.
<laughs>
<laughs> 뜨거.
넬라 써줬잖아요.
어 잠깐! 오 들어와줬다. 오 소름 돋았네 씨.
나이스. 하 Q 던지고 폴짝.
<laughs>
포션 빨지 못했고. What color?
아?
하.
오.
야, 어떻게 아부보다 쿠쿠가 더 오래 걸려? 오케이. 처음이라고 위폭탄 세 개 주는 거 nice. Backjump 실수하면 안 돼?
와이씨. 어우씨.
이게 backjump 실수하지 마, 실수하지 마, 실수하지 마.
어생영.
나팔 한 입에 삼켜널 딜리서스 해보겠습니다. 설마 다 기대하고 있는 거 아니지? <clears throat> 아무것도 모르는 척. 오케이, nice shot.
다 했다 다 했다. 이번 주 할 거 다 했다.
세트 옵션 올려주고. 아, 워로드 갈 길이 멀다. 그래도 가보자. 너랑 함께. <laughs>